새 일의 확신이라고 하면 이전 그 신앙생활을 새일교회가 아닌 이제 다른 교회에서 조금 많이 이제 좀 했던 편인데, 이제 어릴 적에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교회에 다녔던 기억이 있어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정말 친구들 다니니까 재밌게 잘 다니고 이제 뭐 같이 놀고 여름 성경학교니 겨울 성경학교니 <clears throat> 같이 하면서 재밌게 정말 자랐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 어느 순간 나이가 차고 나서부터 이제 뭔가 말씀이 좀 많이 궁금해진 거죠. 이제 뭐 성경이라는 것에 관심이 이제 생겼다고 해야 되나요? 이제 그 시점이었을 거예요. 최근에 이제 대구 교회가 이제 하나 세워졌죠. 이제 그 교회에서 집회를 열어서 이제 갔는데 말씀을 되게 쉽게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수준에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게 이제 은혜가 오는 거예요. 내가 진짜 궁금한 게 무엇인지, 이래서 이런 말씀을 하셨던 거구나라는 약간 이런 내 마음속에 좀 갈급함, 뭔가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뭔가 내가 진정 교회 다니고 내가 진정으로 말씀 공부를 하고 있다고 느껴지는 이제 그런 체험을 하고 나서 정말 내가 이 새일에 내 마음속에 이제 확신이 서지 않았나.
저도 이제 어렸을 때부터 새일교회에 계셨던 이제 아버지 어머니 따라서 계속해서 이 말씀을 듣고 이렇게 쭉 지내왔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군대에서 그런 체험을 했었지요. 예, 군내에서 이제 초병을 쓰고 돌아와가지고 이제 옷을 갈아입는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부대 같은 경우는 옷을 갈아입을 때에 이제 등을 키면은 다른 자고 있는 전우들한테 피해가 가니까 이제 등을 켜지 않고 텔레비전을 켰습니다. 이제 그 불빛으로 이제 옷을 갈아입는 거지요. 예, 옷을 갈아입고 또 그냥 텔레비전이 내용이 재밌으면 그냥 보는 거고, 또 아니면 또 다음 날을 위해서 자는 사람들은 자는 거고 그렇게 돼 있었는데, 그날 유독 이제 그 한 프로그램을 보게 됐는데, 그때 내용이 뭐냐면은 그 일본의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것을 받아들인 그런 나라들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하면서 러시아가 신흥 부흥 세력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어렸을 적부터 꾸준히 들어왔던 그 말씀이 이제 머리로 탁 지나가는 겁니다. 그 제가 군대에 있던 그 시대에는 러시아나 이러한 공산국가들은 망했기 때문에 완전히 망해가지고 힘을 쓸 수 없는 나라다. 지금도 사실 어떻게 보면 중국은 많이 이렇게 조금 성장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말을 하고 있지만은 러시아에 관해서는 <clears throat> 그러한 말들이 사실 거의 없거든요.
없죠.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러시아는 즉 쉽게 말해서 옛날 공산주의 국가의 소련은 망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 저는 어렸을 적부터 분명히 우리 이 새일교회 말씀은 하나님께서 북방 세력을 들어서 말 그대로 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다, 이런 말씀을 어렸을 때부터 계속 들었으니까 정말 전문가의 시각에서 보는 그 게스트가 말해주는 것을 통해서 그 입을 통해서 제가 들었을 때에 정말 저는 강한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그때 확실한 이 새일교회가 진짜다, 이 새일교회 말씀이 이 진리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제가 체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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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별한 체험이라기보다 이렇게 몇 안 되는 교회가 이렇게 모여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기 위해서 힘쓰고 있는데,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말씀, 우리밖에 모르는 말씀을 통해서 자꾸만 일하게 하시는 거, 적은 능력으로 자꾸 일하게 하시는 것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 새일 교회들에게, 이 바른 새일 교회들에게 분명히 역사하고 계시구나, 그걸 느꼈어요. 그리고 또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죠. 베드로가 변화산에서 예수님을 직접 보았습니다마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체험보다도 더 확실한 예언의 말씀이 우리에게 등불로서 있다. 그 말씀처럼 이제 이사야 19장이라든지 요한계시록 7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소련에 대한, 그러니까 공산권에 대한 그러한 위협과 미혹들이 올 것이다, 이런 것을 실제적으로 예언을 해왔고 그것을 성경적으로 증거를 해왔죠. 또 그리고 이사야 8장이라든지 또 예레미야 1장이라든지 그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북방으로부터 환란이 올 것이다, 그런 것들을 수십 년 전부터 이제 예언을 했는데, 그게 이제 들었던 말씀이 실제적으로 우리 피부에 와닿도록 역사가 흘러가다 보니까 더 말씀에서 이제 확신이 얻어지는 것 같아요. 요한계시록 8장에서부터 첫째 나팔, 넷째 나팔까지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졌고, 이제 종교 탄압이 아니라 이제 미혹으로 올 것이다.
맞습니다.
미혹이라는 게 정치적 협상뿐만 아니라 그 밑에서부터 세포적으로 들어오는 거. 예를 들어 젠더 이데올로기라든지 페미니즘, 이슬람에 대한 난민 문제라든지 또 보편적인 복지라든지 의료정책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방면에서 또 주 52시간 근무제도 이런 것들, 사회주의적이고 이 무신론과 유물론에서 파생되는 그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우리 피부에 와닿는 것을 보면서 요한계시록 9장의 말씀이 새일교회에서 말씀한 대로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구나.
정말 몇 년 사이에 그게 정말 확 이렇게 사회가 빠르게 변하면서 그런 문제들이 정말 우리는 아주 오래전부터 이 새일교회들은 외치고 있었는데 그게 정말 최근 들어서 더 빠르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이런 걸 보면 또 우리가 이 협상주의 측면에서도 보면은 우리 새일교회는 그 옛날부터 거짓 평화, 거짓 평화 이걸 얼마나 외쳤습니까? 예. 그래서 남북한이 정말 이 동조해가지고 공조해가지고 정말 평화 무드로 갈 때에도 협상주의에 대한 그런 경고의 말씀을 계속해서 증거했었거든요. 이게 참 안타까운 게 우리 한국 교회들이 예, 겉으로는 이 반공을 말하고 있지만은 또 한쪽 측면으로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다라고 포장을 해가지고는 이게 인권적인 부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또 북한을 도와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반공을 말하면서 북한뿐만 아니라 북쪽의 정권과 이렇게 야합하려는 이러한 모습이 보일 것이다. 요한계시록 17장에 예언이 되어 있다. 새일교회가 전했는데 그 말씀이 이제 현실적으로 우리 대한민국 교회에서 이루어져 버리고 있는 것을 보면서 참 그것이 안타깝고 또 그 반면으로는 또 우리가 더 새일에 대한 말씀적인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예.
그렇죠, 그렇죠.
아닌가 이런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현상들을 보면서 이 역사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이 새일교회에서 무릎을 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그리고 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요한계시록 6장의 4대 병마. 미국 대통령 중에 경찰 국가를 표방하면서 이렇게 돈을 밝히는 사람이 없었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서 검은 말에 예언된 그 전형을 지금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또 뒤로는 뭐 러시아와 커넥션이 있다, 혹은 또 북한과 김정은과 이렇게 정상회담 올 봄에 또 추진하고 있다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과연 새일교회에서 말하는 그 거짓 평화 그대로 이 세상이 흘러가고 있는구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지나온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확신을 얻은 것처럼 앞으로 올 일에 대해서도 우리가 과연 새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겠구나, 이 말씀에 대한 더 그런 것들이
그렇죠. 현재 모습 그 상황 가운데서 흘러가는 이 보여지는 이런 모습들이 정말 앞으로도 어떻게 흘러가겠다라는 것이 이 말씀적으로도 이렇게 보이는 거니까 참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볼 때에 정말 우리는 이 새일교회가 정말 진리의 말씀이다.
말씀이 이루어져 나가는 게
지금 이 시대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또 확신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의 마지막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요한계시록, 마침표라고 할 수 있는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한 것처럼 이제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대로 이루리라 이랬으니까 이제 마지막 시대에는 결국에는 선지서와 요한계시록을 중점적으로 전해야 된다고, 이것이 이제 성경의 본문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새일교회의 역할이 이제 우리가 더 확신을 가지고 앞으로 이루어질 일에 대해서 우리가 그 멸망받을 심판받을 자들과 함께하면 안 된다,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가 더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아가야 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조금 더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경제적인 부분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아까 방금 이제 미국에 관해서 이제 자본주의에 관해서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요한계시록 6장에 나오는 대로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기 힘든 그러한 시기가 찾아온다라는 거,
예. 우리 이제 새일교회에서 말씀한 것처럼 요한계시록 6장 6절에 대해서 우리가 증거할 때 특별히 또 극동아시아의 경제혼란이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통해서 과연 새일교회에서 수십 년 전부터 전하던 말씀이 이제 완전히 확실하게 이루어져 가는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더 확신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체험에서부터 사회적인 전반적인 나타나는 이러한 전 세계에 나타나는 이러한 일들이 이 말씀과 비교해 보면은 아, 정말 이 새일교회가 진정한 진리의 말씀이구나라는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